한번 써보죠.
그래, 유 부장님.
얼마나 지구가 아픈세요? 사람들마다.
세계 환경의 날 기념 가족과 함께하는 환경 한마당입니다. 이번 행사는 시민들이 환경을 주제로 함께 소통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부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수원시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의원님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심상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우리 양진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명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2회 환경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환경을 최고로 생각하는 시로 수원은 정말 그 유엔 이클레이 회의라든가 오늘 수상하시는 유공 시민 여러분께 축하드리고 또 어린이들께도 축하한다는 말씀.
환경의 날을 이렇게 기념하면서 함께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더욱 자연을 잘 가꿔주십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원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공동회장 수안스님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하는 수원시 더한파크에서 열리는 오늘 행사에서 아이들과 함께 인간과 환경의 공존이 주는 행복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도 수원시 협의회 남원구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현숙님, 네, 표창장 자연보호 경기도 수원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작품 공모전 글짓기 부분 최우수 학생에 대한 염태영 수원시장님의 표창입니다. 환경의 날 화이팅!